기미, 잡티, 주름 싹! 자외선 차단까지 한 번에!
기미, 잡티, 주름, 자외선 차단까지 한 겹으로 끝!
기초 하나 바르듯 도구 없이도 내 스킨 톤에 더욱 가깝게 잡티와 주름만 싹! 밀림 NO! 뭉침 NO! 얇게 가볍게 매끄러운 피부 표현.
와, 진짜 얇고 가볍고 감쪽 같아요. 기미 주름 잘 가려지고 자외선 차단까지 정말 편해요.
오후가 되어도 기름 범벅 증발 없이 촉촉하고 보습감 가득. 심지어 딱 한 겹이라 덧발라도 들뜸없이. 자외선 차단 SPF 50 플러스 PA 4 플러스. 뭉침 없이 여러 번 덧발라도 걱정 끝! 콜라겐, 병풀, 녹차, 연꽃, 비타민 나무 등 영양 가득. 하얗게 미백 기능성, 팽팽하게 주름 기능성. 화장하면서 피부까지 좋아지는 마법.
아침마다 화장하기 정말 귀찮잖아요. 쌩얼크림 하나만 가볍게 쓱 화장 안 한 것처럼 쌩얼크림.
검은 피부도, 칙칙한 피부도, 하얀 피부도, 피부톤 전혀 상관없이 단 하나, 얇디 얇은 한 겹.
기미가 싹 피부가 환해졌고요. 자외선 차단도 확실히 되니까 너무 좋아요.
딱 30초 한 겹으로 쌩얼처럼.
덕지덕지 바르고 두꺼운 화장? NO! 딱 30초. 종이장 하나 같은 한 겹. 피부톤 상관없이 바르는 단 한 겹. 빈통 반품까지 받는 자신 있는 쌩얼 크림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
장점 하나, 한 겹이라 쌩얼처럼 자연스러워요.
잡티, 지저분, 덕지덕지 짙은 화장? NO! 딱 30초. 한 겹만 발랐는데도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. 도자기처럼 맑은 쌩얼 같은 내 얼굴.
장점 둘, 한 겹이라 덧발라도 가볍고 시원해요.
밀리고 두껍고 답답한 화장? NO! 얇게 한 겹만 바르세요. 30초. 바쁜 아침 시간 절약. 무겁지 않아 가볍고 시원시원.
더운 여름에 화장 오래 하기 힘든데 30초 만에 한 겹만 발라도 주름, 기미 너무 잘 가려져서 이거 보세요. <laughs> 진짜 좋아요.
오래오래 지속되어 무너지지 않는 화장. 톤업, 빛나는 무결점 피부.
장점 셋, 한 겹인데도 자외선 차단, 미백, 주름 기능성까지 다 됩니다.
뜨거운 태양으로부터 내 피부를 사수하라. 자외선 차단 SPF 50 플러스 PA 4 플러스. 뭉침 없이 여러 번 덧발라도 걱정 끝.
콜라겐, 병풀, 녹차, 연꽃, 비타민 나무 등 영양 가득. 하얗게 미백 기능성, 팽팽하게 주름 기능성, 화장하면서 피부까지 좋아지는 마법. 1+1 두 통 폭탄가 39,800원에. 잠깐, 두 세트 구매 시 총 4통을 초특가 59,800원에 무이자 3개월 혜택까지. 특별 찬스, 본품 한 통 체험 찬스. 한 통 모두 다 쓰고도 불만족 시 100% 전액 환불 보장. 자신 있는 쌩얼 크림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